이런 거 예쁘겠다, 오빠. 오, 이거 봐. 오, 커튼. 이거 원두 있다, 오빠. 훈남 이게 올비 블렌드입니다. 고소한
날 보라색.
향만으로는 산미를 못 느끼겠어. 근데 이게 확실히 고소해, 이게.
뭐 있지 않을까? 지하에?
뭘 먹고 싶은 거야, 대체?
그냥 간식거리.
오, 가자. 음. 이거 스피커야. 이거 엄청 비싸.
Too much.
이거 눈으로만 봐달래. 멋있다. 이게 뭐죠? 아르테 거네. 아르테. 요거. 이거 너무 귀엽다.
귀엽지?
시에 이쁘다.
That's what I'm saying.
이것도 이쁘다.
얘보다 얘가 귀여워.
이것도 귀여워. 이거 옆에서 보면 약간 오빠 봐봐.
얘 약간
꼬깔콘이야.
미녀와 야수에 나오는 걔 시계 같아.
이건 얼만데? 컬러가 엄청 화려해. 이런 거 예쁘겠다, 오빠.
우와, 이거 봐요. 균형이 맞춰져 있는 거야. 이렇게.
오, 너무 컬러풀해. 이거 컬러풀하지 않은 것도 있을 텐데.
그치? 화이트 이런 거면 우리 집에
이거 우리 신혼여행 갔을 때 있던 그거 아니야?
몰라.
거기 비싼 방에? 이게 뭐죠? 고무 가방이네? 그냥 올려?
너무 커?
너무 커.
28만 원. 각이 딱 잡혔다.
어? 의자다.
이쁘다. 가죽으로 마감된 것도 있고. 우리 브레빌도 잔뜩 저기 몰려있네? 이게 다르다, 자동은. 이거 완전 자동인 것 같아.
자동. 얘는 그라인더가 없어 대신.
그라인더 여기 있어.
따로 있잖아, 그라인더. 그라인더. 브레빌 920이네.
이거 여기 있대. 이거 틀이다. 이거 틀 얼마지? 62,000원.
이런 것도 있네.
도마다, 이거 도마.
Kitchen cloth.
나 도마 엄청 귀여워.
드립커피.
이것도 이쁘다. 트레이. 이거 트레이가 이렇게 이뻐? 여보, 이거 봐. 이거 컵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옆에가 이렇게 쏙 들어갔어. 여긴 안 들어갔네? 여기 앞에가 이렇게 쏙 들어가 있어요. 잡기 쉽게 그런 건가?
그런 거 같아.
되게 특이하다. 이거 조그만 거 너무 귀여워. 밑에는 이렇게 파여있어.
실용도는 떨어지네.
근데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다. 에스프레소 잔이네. 그릇 예쁜 거 너무 많아. 여보, 나 이런, 여보, 나 이런 접시 갖고 싶었거든? 이쁘지?
그냥 그래.
포인트 접시로.
얼만데?
뭘 국자. 스프 뜰 때 딱, 스프 틀 때 딱이겠다.
되게 깊어, 근데.
스프.
엄청 깊어.
그치? 한 번에 많이 풀 수 있겠어. 이런 거 나는 갖고 싶어. 보자. 25,000원.
괜찮아. 여보.
이거 너무 이쁘다. 얼마지?
59,000원.
특이하지? 우리 면 같은 거 국수 해 먹을 때. 어. 장난해? 이쁘다 근데 이거 컬러.
그치?
응.
되게 귀엽지, 사이즈.
응.
이게 작은 거. 얘도 있어.
젓가락도 있어.
근데 엄청 비싸. 여보, 얘가 14,000원?
49,000. 찹스틱 세트가 49,000원.
얘가 너무 커.
이거 이쁘다 이거.
너무 커.
큰 거 하나 정도는 있어도 되죠. 유리컵도 되게 특이하고 이쁘다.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그래. 23,000원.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의자들이. 자, 아르텍. 아르텍 스툴을 고를 수 있는 코너인가 봐요. 컬러별로.
그거 편해? 약간 나는 침실에 약간 이런 의자를 두고 싶은 거야. 조금 더 넓게.
얼마야 이거? 458만 원.
거기 써있지 않아?
458만 원.
458만 원이라고?
응.
이게 책상 이쁘다.
블랙인데?
근데 디자인이 이쁘잖아.
오, 여기 가지고.
이거 조명도 이쁘다. 오빠 이거 조명 뭐야? 한번 봐줘, 우리.
루미에르 XXS 테이블 134만 원 이태리 거네.
그래? 거기 안 팔겠네. 저것도 이쁘다. 어, 여기 있다. 우리가 찾던 거. 이게 우리가 살려고 했던 거.
구비.
112만 원이야?
그래스호퍼.
여기가 더 비싸게 파는구나. 거긴 직구여서 더 싼가 봐. 네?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불빛이 보이긴 하네.
근데 조절이 하나도 안 돼.
그래? 될 것 같은데? 근데 나쁘지 않다, 오빠. 그렇게 엄청 크지 않아가지고. 그치? 앉아봐. 그리고 여기 앉아봐. 은은하네.
조명 이만한 거 다 나왔어.
볼까? 안에? 꺼봐. 아, 안에 엄청 깊숙이 들어가 있구나.
조명이 너무 조그만 거 다 나왔네.
거실장. <laughs> 여보, 거실장 이 정도는 해야지.
1356만 원이네.
이 정도는 해야지, 그치?
세리프 TV.
세이프 TV도 사고 싶네. 아, 이거 좀 다르게 생긴, 이게 새로 나온 건가?
세리프 TV 168만 원. 그런 거 같아.
좀 다르게 생겼네?
43인치. 다 맞았어? 어디 버렸어?
응.
어디다?
쓰레기통. 여보, 나 이 소파. 이거 소파 편하다.
등받이가 너무 뒤에 있다.
이거 약간 누워있기 좋은 소파인 것 같아.
쿠션 이렇게 해봐. 정말.
이 컬러 예쁜 것 같아.
이거 예쁘다.
약간 노란탄.
머스타드?
근데 이거는 우리 집이랑 안 어울려.
어?
여보, 이 조명 우리 집이랑 안 어울려.
아니. 응.
이거 의자
플러피
소재가 약간 뽀글이네.
혹시네.
푹신해? 편해? 아, 오, 쿠션이 엄청 좋네. 저것도 있다, 조명.
별이가 여길 밟고 여기 침대로 오겠어.
오빠, 이거 베드 헤드 이쁜데?
어, 평범해.
이거? 이것도 구비 거 아니야?
덴마크. 구비.
완성이야. 이거 이쁘다. 여보. 이거 뭐야?
이게 그 디자인이랑 좀 비슷하네, 그치?
이거 되게 특이하다. 얼마죠? 근데 거기 안 파는 거 같은데, 이거?
171만 원이네.
들어. 여보. 이거 이쁘다.
너무 로봇.
여보, 나 그릇이 너무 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 그릇 하나만 사게 해주면 안 돼? 자, 골라봐. 이건 뭐야? 이거 특이하다. 이것도 초야. 되게 특이하다, 컬러가. 그치? 얼마야, 이거는?
19,000원.
비싸네. 여보, 이런 초록초는 별로야? 너무 초록이네. 근데 이거 샀는데 초가 안 맞으면 어떡해?
깎아야지.
그래? 나 사실 이런 은은한 색깔이 좋거든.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색이 일단 이런 색이라 이 색깔 초가 갖고 싶어. 튀는 것보다.
플래시.
초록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램프 흰색.
근데 거기에는 이렇게 나무에다 나는 이런 컬러 두는 게 더 예쁠 것 같아.
이거?
어.
아, 어떤 걸로 할까?
이거 아니면 이거. 주세요.
3만 원이래.
이거로 픽해주세요.
네, 깨끗하네.
얘가 둘 다 깨끗해.
그렇게 막 그냥 낮은 거에다 꼽아놔도 이쁘겠다, 그치? 그래, 그걸로 픽.
엄청 길어. 그 뭐야, 이번이 그 원래 그 김경수 의원이 있었는데 무소속으로 나왔다가 사퇴했다고 해가지고
이건
이거
이거 가져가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잘 부러지거든요, 고객님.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갑시다. 밥 먹으러.
밥 아닌데요? 간식인데.
간식 먹으러 갑시다.
어, 이거 왔어.
갈릭 베이컨? 맛있어 보이네. 햄앤치즈 프렌치 토스트도 맛있어 보이네. 자기 뭐 먹을래? 완전 맛있어 보여.
내가 확 달리구나.
여러분, 제가 더콘란샵에 다녀왔어요. 뭘 샀냐? 대단한 건 아닌데 다른 건 비싸서 못 사고 요걸 샀습니다. 뭘까요? 별아, 이거 뭘까? 뭐 같아? 우리 별이 간식 사왔나? 헉, 뭘 사왔지, 언니가? 되게 궁금하다, 그치? 뜯어볼까? 뜯어볼까? 예쁜 포장지에 담아줬네, 그치? 앉아? 앉아? 기다려. 뭘까요? 왜? 왜 도망가? 갑자기 별이가 도망가네요. 짠! 이렇게 풀어서 뼈뼈기를 해주셨네.
짠! 요렇게 생긴 엄청나게 긴 초를 샀어요. 예쁘죠? 아이보리 컬러. 가격은 9,000원입니다. 초 하나에 9,000원. 여기 taper candle 42 크림이라고 적혀있고요. 덴마크에서 온 캔들이네요. 이건 뜯어내겠습니다. 자, 촛대에 일단 비어있는 촛대에 한번 꽂아볼게요. 어? 안 맞아. 구멍이 너무 커. 짠!
안 보여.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밑에 구멍이 너무 커서 약간 끼워 넣기로 했는데 다른 초가 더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이어지는 칼 같지 않아요? 이거 칼 손잡이 같아. 안 맞아서 휩니다. 이게 파리 빈티지 시장에서 사온 촛대인데 이거를 한번 꽂아볼게요. 여기 딱이네요. 짠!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근데. 별아 어때? 언니 산 거 어때? 잘 모르겠어? 여기도 못 가? 안 돼, 안 돼. 칼같이 생겼네요.